오늘은 INTP가 연락이 잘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INTP 유형 특징과 연애 특징, 이상형, 인팁이랑 연애할때 마음이 식은 듯한 느낌을 받는 이유, 잘 지내는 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NTP의 주요 특징입니다. 1. 내향적. INTP는 주로 자신의 내면 세계에 집중하며 개인적인 고민이나 생각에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는 것을 즐기며 사색적이고 깊은 내면을 갖고 있습니다. 2. 직관적 사고자. INTP는 사물을 추상적으로 이해하고 패턴과 가능성에 관심을 가집니다. 현실보다는 미래나 가능성에 대한 사고를 선호하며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데 능숙합니다. 3. 사고자. 이 유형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방식을 채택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와 사실을 중시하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논리적인 접근법을 취합니다. 객관적인 판단을 중시하고 감정보다는 이성을 더 우선시합니다. 4. 지각적. INTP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옵션을 탐색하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입니다. 계획보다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을 선호하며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는 데 능숙합니다. INTP 유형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현실적인 문제 해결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적인 측면을 무시하거나 소홀히 할 수 있어서 대인관계에서 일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환경과 도움을 받으면 INTP는 뛰어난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INTP 유형의 사람들이 연애할 때 주로 보이는 특징들입니다. 1. 이성적인 접근. INTP는 감정보다는 논리적인 사고를 선호합니다. 따라서 연애에 있어서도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접근을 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적인 측면보다는 관계의 논리적인 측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2. 독립성과 자유. INTP는 자신의 시간과 공간에 대한 독립성을 중요시합니다. 연애관계에서도 상대방에게 너무 의존하는 것을 싫어하며 자유롭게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에 대해 활동하고 싶어합니다. 3. 개인적인 공간의 중요성. 연애를 할 때에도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상대방에게서 자유롭게 시간을 갖고 싶어하며 종종 혼자서 자신의 생각에 깊이 몰두하고 싶어합니다. 4. 감정 표현의 어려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감정 표현보다는 행동으로서의 애정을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때로 상대방에게 감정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소통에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5. 무한한 호기심. INTP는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을 탐구하는 데 열정적입니다. 연애관계에서도 상대방과 함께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탐험하는 것을 즐깁니다. 6. 자신의 가치관에 대한 중요성. INTP는 자신의 가치관과 원칙을 중요시합니다. 연애관계에서도 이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상대방과의 관계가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는지를 중요시합니다. 다음은 INTP의 이상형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 지적 호흡. INTP는 지적 호흡을 가진 사람을 선호합니다.
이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고민하며 합리적인 논의를 즐기는 것을 선호합니다. 2. 독립성과 자유. 개인적인 공간과 자유를 존중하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너무 많은 제약이나 의존을 강요하는 사람보다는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파트너를 선호합니다. 3. 창의성과 호기심. INTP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을 즐기는데 이런 측면을 공유할 수 있는 상대를 선호합니다. 창의적이고 호기심이 넘치며 새로운 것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을 이상형으로 여깁니다. 4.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 INTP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중요시합니다. 이성이 객관적인 판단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선호하며 이와 관련된 관심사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이상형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5. 가치관의 일치. 자신의 가치관과 원칙을 중요시하는 INTP는 이와 일치하는 이성을 선호합니다. 서로의 가치관이 일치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의 관점을 이해할 수 있는 관계를 선호합니다. 6. 자유로운 소통. INTP는 자유로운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서로 오픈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감정을 표현하며 소통할 수 있는 파트너를 선호합니다. 이러한 INTP와 연애할 때 마음이 식은 듯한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 감정 표현의 어려움. INTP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접근을 선호하며 때로는 감정적인 상황에 대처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이 감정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2. 개인적인 공간과 자유의 필요성. INTP는 자신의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너무 많은 주의를 기울이거나 제한적인 관계를 강요할 경우 INTP는 마음이 식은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3. 호기심의 부족. INTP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에 대한 호기심이 많습니다. 연애 관계가 일상적이고 예측 가능한 것으로 느껴질 경우 INTP는 흥미를 잃을 수 있습니다. 4. 자신의 가치관과의 불일치. INTP는 자신의 가치관과 원칙을 중요시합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지 않을 경우 INTP는 마음이 식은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5. 소통의 부족. 때로는 INTP는 감정적인 측면보다는 논리적인 측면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과의 소통이 부족해질 수 있고 상대방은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INTP가 연락이 잘 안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내향성. INTP는 주로 내적 세계에 집중하며 외부와의 소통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때로 자신의 생각과 관심사에 몰두하여 외부 세계와의 소통을 무시하거나 잊을 수 있습니다. 2. 사회적 불편함. 일상적인 소셜 상호작용에 대한 불편함이나 어색함 때문에 연락을 취하기를 꺼릴 수 있습니다. 3. 무관심 또는 분산된 관심. INTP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와 관심사에 대해 호기심을 가집니다. 때로는 다른 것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연락을 취하는 것을 간과하거나 잊을 수 있습니다. 4. 감정적인 무감각함. 감정적인 요구나 기대에 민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연락 요청이나 기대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5. 실용성. 일상적인 일과 사회적 요구에 대한 관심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연구에 시간을 보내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연락을 취하는 것이 뒷전으로 밀릴 수 있습니다. 6. 계획의 부재. INTP는 종종 계획을 세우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연락을 잊거나 미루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INTP는 종종 연락이 잘 되지 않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NTP와 잘 지내는 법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 이해와 존중. INTP의 독특한 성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내향성과 논리적인 사고방식을 이해하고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2. 적극적인 소통. INTP는 때때로 소통이 부족하거나 무관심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방적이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3. 공통 관심사 발견. INTP는 지적 호기심이 뛰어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에 열정적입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보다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 공통된 관심사를 발견하고 함께 탐험하십시오. 4. 유연성과 이해심. INTP는 종종 자신의 계획을 변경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에 열려 있습니다. 그들의 유연성과 이해심을 존중하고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새로운 경험을 즐겨보십시오. 5. 도전과 자극 제공. INTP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을 통해 자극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도전적인 활동이나 지적인 자극을 제공하여 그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관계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6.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게 하기. INTP는 자신만의 시간과 공간을 중요시합니다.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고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게 함으로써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INTP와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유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